이와 같은 백부장의 대답은 일 차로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비록 자신의 종이 있지만, 자신, 비록 자신의, 자신도 종이 있지만, 자신도입니다. 자신도 종이 있지만, 백부장은 자신의 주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있, 있습니다. 백부장은 주님 말씀 안에 있는 권세와 능력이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의 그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백부장은 주님 말씀 안에 있는 권세와 능력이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의 피조물에 대한 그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를 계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에 그 주권이 있음을 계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것을 이해한다면 우주 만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명확하게 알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안식일을 지킴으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종의 개념을 주인이 말하는 그 말의 뜻을 따라, 종의 개념요. 종. 백부장은 종의 개념을 주인이 말하는 그 말의 뜻을 따라 행하는 사, 것임을 말합니다. 행하는 사람임을 말합니다. 성경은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한 주권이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께 있음을 드러냅니다.